습니다. 일단 풀잎이 성났단다 얘들아. 무슨 법? 의인, 의인법. 음, 미술십니다. 풀독이 올라서 고생했던 글쓴인데, 그죠? 자, 요거 무슨 갈래라고 하죠? 이거를? 수필이라고 하죠. 우리 문학적 글씨, 아니, 글씨 보이니? 보자. 문학 갈래에는 대표적으로 무슨 갈래가 있죠? 서정갈래, 그 다음은요? 서사갈래, 그 다음 하나 더 뭐 있어요? 하나 더. 아, 이게 더 안 보이네. 센노랑. 하나 더 뭐 있죠? 교술갈래. 마음에 들지 않아? 마음에 들지 않아. 자, 그러면 교술갈래에 들어가는 게 뭡니까? 수필. 자, 이거는 좀 갈래가 수필이기 때문에 가끔 갈래 문제 나온단다. 서정갈래는 당연히 시겠지요. 서사갈래는 당연히 소설이겠지요. 현대소설, 고전산문, 서사갈래고, 서사갈래의 특징은 뭐냐면 인물, 사건, 배경이 있는 것이겠지요. 배경이 있으면서 서사갈래의 또, 또 하나 특징은 시점이 존재한다라는 거, 서술자가 존재한다라는 게 서사갈래의 특징이지요. 시에서의 특징은 뭐죠? 또 시의 서성갈래의 특징은 정, 내용적으로는 정서가 있으며 표현적으로는 운율, 이렇게 대표적인 그 갈래의 특징을 기억하는데, 지금은 내가 교술 갈래를 물어 여쭤보려고 하는 거지요. 이 교술이란 말이 뭡니까? 교술이라는 것은 일상적 경험을 통해서 깨달음을 전달하는 그런 글의 양식을, 일상적 경험을 통한 깨달음을 주는 그런 글의 양식을 교술갈래라고 하는데, 그 중에 교술갈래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걸 수필이라고 한다라는 건. 그래서 수필은 뭐야? 일상적 경험을 통해서 주제를 드러내는, 이게 한 삼분의 이 지점부터 주제가 튀어나옵니다. 됐죠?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교술갈래랑 비슷한 갈래가 또 뭐 있을까? 일기도 교술갈래 들어간다. 일기도 왜 오늘 하루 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래서 나는 오늘 이걸 깨달았다. 일기. 혹은 교술갈래에 또 가전체 소설이라고 들어봤지요? 뭐죠 이거는? 국선생전, 국순전, 정시자전, 공방전. 가전체 소설도 쭉 얘기하다가 마지막에 서술자가 개입하면서 비평하면서 끝나는 그런 형식을 교술갈래라고 합니다. 수필.
됐고 또 간다. 그래서 풀독이 올라 고생했던 글쓴이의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이, 자, 주제 갑니다. 인간 중심적 사고에 대한 반성과 깨달음이 주제입니다. 인간 중심적 사고에 대한 비판, 인간 중심 나퍼. 자, 가보자 한번. 가겠습니다. 시작. 자, 현대수필이고요. 사색적이고 교훈적이고 풀독이 오른 경험이고 인간 중심적 사고에 대한 비판과 반성이며 글쓴이의 경험 통해서 인식과 인식의 변화. 인용 동그라미. 음, 자, 갑니다. 자, 예로부터 하늘과 땅은 어질지가 않다는 말이 있습니다. 않다는 말이 는 동그라미 치고요. 자, 인용인데 우리 다 문법 알지요? 무슨 인용이에요? 직접 인용입니까? 간접 인용입니까? 당연히 간접 인용이다 라고 하는 거. 하늘과 땅은 어질지가 않다. 하늘과 땅은 뭔가 억지로 인심을 쓰지 않고, 그러니까 어질지가 않다라는 게 뭐야? 그러면 하늘과 땅은 아주 잔인하다는 뜻인가? 그게 아니라 자연 그대로 쓴다. 이게 중요해. 자연 그대로지 어질지가 않다라는 게 인이 아니라 인심을 쓰지 아니하고 자연 그대로 뭔가 억지로 하려고 인위적이지 않다는 뜻입니다. 인위적이지 않다. 온갖 생물을 낳고 기르면서 그 생물 가운데 어느 것을 편들거나 어느 것을 떼치거나 하지 않고 자연에 그대로 맡긴다라는 뜻이 어질지가 않다는 거지. 똑똑하지가 않다, 어질다, 그게 아닌 겁니다. 자연 그대로 맡긴다. 자, 서양의 한 자연주의 작가 역시 자연은 인간의 운명에 대한 관심을 두지 않는다. 고, 다, 고. 이것도 인용인데 인용을 몇 번 했습니까? 두 번 했습니다. 인용 두 번. 인간의 운명에 대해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 말한 적이 있다. 이를테면 큰 잉어가 어린 잉어 붕어를 먹고 큰 붕어가 어린 피라미 먹고 큰 피라미가 송사리 먹고 송사리가 생이 먹고 살더라도, 자, 어때? 이거는 점층법이니 점강법이니? 점강법이지요. 큰 거에서 작은 걸로 오니까 누가 누구를 약육강식처럼 먹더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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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리지 말린다 안 말린다? 말리지 않는다. 그래서 어질지가 않다. 천지불인이다. 넓고 넓은 바닷가의 오막살이 집에서 늙은 아비가 고기 잡아며 철모를 딸과 함께 살다가 배가 뒤집혀서 아비가 죽더라도 불쌍한 일이더라도 모르쇠 한다. 왜냐면 자연이 죽였거든. 큰 파도와 해일이 죽였을 텐데도 불구하고 자연은 모른 채 한다.
됐지? 그 다음 자, 그러고 보면 자연스럽다. 자, 별표칩니다. 출제 이게 만약에 나온다면 출제 포인트는 자연스럽다가 나온단다. 이 말의 의미가 제일 중요한 거야. 이 말의 의미, 자연스럽다의 말의 의미. 자, 원래 이제 의미 먼저 들어가기 전에 얘들아, 이 스럽이 뭐지 이게? 질문 던질게. 자, 깨알 문법 간다. 자연스럽다는 단일어예요? 복합어예요? 깨알 문법. 그렇죠? 복합어지요? 복합어면 합성어입니까? 파생어입니까? 파생어입니다. 왜죠? 이 스럽이 뭐니까 스럽이? 스럽은 접미사입니다. 어른스럽다 할 때 그 스럽, 뭐뭐 같아 보인다. 스럽이 접미사라는 거 알아야 된다. 롭답, 스럽, 다랍, 하되. 접미사, 깨알 문법. 자, 그 다음. 자, 자연스럽다 한번 들어가 볼게. 이게 출제 포인트 첫 번째인데 왜 자연스러운가? 자연스럽다의 의미가 무엇일까? 말처럼 자연스럽다는 건 이 자연 얘기하는 거니까 자연스럽다, 청화스럽다, 뭐 이런 거겠죠, 이게. 매몰스럽고 정나미가 떨어지는 말도 드물 것 같다. 왜? 인간의 노력이나 의지와는 무관하게 자연은 죽든 말든, 아까 자연이 무관스럽게 한다는 거, 인위적이지 않다라는 예시를 몇 번 들었니? 예시 일 번, 예시 이 번 들었습니다. 다시 자연의 본성과 관련된 이야기를 인용한 게 두 번이 있고요. 인용 일, 인용 이가 있고요. 자연의 본성에 대한 인용 둘. 그리고 자연이 워낙 인위적이지 않다라는 예시도 일, 이 이렇게 들었다라는 거. 그 다음 자연스럽다는 말처럼 매몰스럽고 정나미가 떨어지도 드물 것 같다. 노력이나 의지와는 무관하니까 뭐 노력과는 상관없다는 뜻인 거야, 자연스럽다라는 거. 그러나 그래서 어디까지나 인간의 이기적인 생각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와, 자연은 정말 잔인해 라고 하는 건 인간이 이기적이란 뜻인 거야. 자연은 원래 그렇게 태어났는데 인위적이지 않는데 인간을 도와주지 않는다고 우리 매몰차게 생각하는 건 인간들의 잘못된 생각이다. 자연은 인간의 힘을 더하지 않은 채 우주 사이에서 저절로 된 그냥 있는 제 본성이다 해서 자연스럽다의 의미 일 번은 인위적이지 않다.
그냥 저절로 맡긴다. 그러면 너희 부모님은 너희가 대학 가는 걸 인위적으로 만드시니 저절로 너희가 스스로 대학 가려고 하는 것 같니? 야, 지금 내 생각은 야, 너희 대학 너희들 의지 맞지? 그지? 약간 우리 요 됐지? 자, 두 번째 자연사 의미가 있는데 그 뒤에 나옵니다. 자, 아무데나 풀, 나는 풀도 이름이 없는 풀은 없다고 한다. 자, 저마다 가치를 가지는 거죠. 풀에 그러니까 농부. 자, 농부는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으로 쓰입니다. 인간, 이기적인 인간의 대명사야. 이기적 인간의 대명사. 농부는 저마다 논밭에 심고 가꾸는 것이 아닌 것은 죄다 자풀이라고 한다 했으니까 이 자풀을 바라보는 의미가 뭡니까? 뭘로 바라보는 건 이거는 효용성의 가치로만 바라보는 인간인 거죠. 어떤 풀이 났을 때 농부에게 도움이 되면 좋은 풀이고 도움이 안 되면 나쁜 풀에서 다 뽑아내는 게 자풀이라고 하는 건 인간의 모든 대상을 효용성의 원리, 가치의 원리대로 판단하는 것을 얘기하지요. 자기에게 필요할 때는 나물도 되고 화초되고 약초되고 목초되는 자풀도 있는데 거름되는 풀도 있을 때 풀도 필요가 없을 때는 자풀이 되는 것이다. 그랬으니까 견강부회 좀 어려운 한 사자성어입니다. 이치에 맞지 않는 말을 억지로 끌어붙여 자기에게 유리하게 하는 것을 견강부회라고 하는데 견강부회를 제일 잘하는 나라가 어딜까? 북한. <laughs> 북한 맨날 견강부회식으로 자기네게 유리하게 만든다. 혹은 정치인들 어떤 한 사건을 자기에게만 유리하게끔 하는 걸 견강부회다. 어려운 한자성어입니다. 됐니? 자풀로 그치는 것만도 아니다. 논밭에 가서 서로가 살려고 작물과 경쟁을 할 때는 여지없이 근데 경쟁한다고 치자. 그런데도 여제 농부의 원수가 낮에 베이거나 홈에 뽑히거나 농야만에서 더 죽어가면 그냥 확 뽑아버린다는 거지. 논밭의 작물은 주인의 발걸음 소리 잘한다는 말을 들을 때 자풀의 서러움은 그 무엇에 견줘도 어우 뭐 자풀을 뭐 엄청나게 이해합니다. 이거 지금 자풀 불쌍하죠. 첫 번째 뭐라고 왜 불쌍하다고요? 필요가 없으면 그냥 자풀이고, 두 번째는 농부가 또 그래도 자풀도 좀 살아보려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넌, 넌 벼냐? 난 자풀이다. 자풀 살아본다면 농부가 와가지고 그냥 확 뽑아버려 또. 세 번째는 어 주인이 막 와가지고 발걸음 소리 잘한다는 말은 막 기뻐하는데 어, 자풀이 뭐, 자풀은 쳐다보지도 않고 하니까 슬프다는 거죠. 불쌍한 그런 느낌. 자, 그래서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면 자연스럽다의 두 번째 의미가 뭐냐면 모든 만물은 뭐하다. 모든 만물은 뭐한 거다 원래는?
동등의 원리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자연스럽다에 담긴 원리인 거야. 우리 자연스럽다. 야, 너 참 자연스럽, 자연스러운 인간이다 라고 하는 건 인위적인 행위를 하지 않는 인간을 자연스러운 인간이며, 그리고 모든 만물을 동등한 가치로 대해주는 걸 자연을 닮은 사람이다 라고 얘기한다라고 보셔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풀도 저마다의 가치가 있고 동등한 가치인데, 동등한데 우리 인간들은 동등하게 되지, 대하지 않는 인간에 대한 비판. 음흠. 자, 나는 장마 전에 시골집에 가서 고추밭과 집터서리, 집 주변에 있는 뒤덮인 잡풀을 이틀에 자, 나도 마찬가지인 거죠. 나도 마찬가지로 이때 잡풀을 이틀에 걸쳐서 뽑고 베고 하였다. 장마가 지면, 그러니까 이 뱃지, 이 가가지고 집, 동, 자기 고향 가가지고 뱃지. 그럼 얘도 무슨 적 사고 가진 거야? 누구랑 똑같아? 농부랑 똑같은 사고방식 가진 거야. 아직까지는 인식이 전환이 일어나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이런 농부랑 같은 사고방식을 가졌은 거야. 장마가 지면 <coughs> 음, 고추밭이 풀밭이 되고 우란에 음흠, 빗물도 빠지지 않아서 나간 집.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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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렵다 얘들아. 이 나간 집이 사고나 충격으로 부서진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거 어휘 문제 될까봐 그냥 걱정할게요. 우란에 빗물도 빠지지 않아서 나간 집이, 그 나가다가 아니라 나가다가 아니라 어, 나 자동차 사고 나가지고 범퍼가 나갔어. 이렇게 범퍼가 이빨이 나갔어. 뭐 이런 거. 볼펜 심이 나갔어. 이렇게 부서졌어. 이게 나간 거지 바깥으로 나간 게 아니라서 이건 동음이유야. 알겠죠? 그 나간이 그 아웃이 아니라는 거, 고장 난 거라는 거 의미. 다름이 없어질 터이기 때문이다. 풀을 뽑고 베는 동안 팔과 다리에 풀도, 요게 이제 계기가 되는 겁니다. 계기. 인식 전환의 계기가 농부적 사고방식에서 인간의 이기적인 사고방식에서 풀 독에 오르는 사건을 통해서 인식이 전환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뽑히고 베일 때 성이 남, 제목이 성난 풀잎입니다. 성이 왜 났겠니? 야, 풀잎이 성이 왜 났겠어 지금? 이거지. 나도 자연이야. 인위적으로 뽑지 마. 나 풀하고 저기는 고구마 줄기하고 <laughs> 경쟁하게 놔둬. 일명 농부가 들어오면 웃기시네 그러겠지요. <laughs> 작물인데. 그치? 근데 성이 왜 났겠니? 풀이니. 첫 번째, 나 자연이야. 인위적으로 좀 하지 마. 두 번째는 나랑 쟤랑 동등한 모든 자연물에 동등한 가치를 부여하렴. 그런데 네가 와가지고 인위적으로 뽑으려고 하니까 성깔이 난 풀잎이 나에게 독을 확 줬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 이렇게. 팔과 다리가 긁히더니 벌겋 보면서 나 옷이나 옴이 오른 것처럼 가볍게 따라 앉으면서 다 고통스러웠다. 그러니까 자연의 침략을 받은 거지.
약국에서는 접촉성 피부염하면서 야문에 자, 인위적인 치료도 해봤습니다. 안 났어. 병원에서 인위적인 치료. 그러나 병원을 찾지 않았다. 이게 중요하죠. 여기서 뭐가 될까? 인식의 전환이 된 거야. 그러면 어떻게 치료하려고? 얘도 마치 어떻게 하려고? 자연스럽게 치료하려고 하는 거죠. 그 뭐야? 인위적이지 않게 치료하려고, 인위적이지 않게 치료하려고 찾지 않은 겁니다. 인식의 전환. 자, 한가 자풀일망정 뽑히고 베일 때 왜 느낌이 없을 수 있겠는가? 누구, 누구의 느낌이야? 풀도 느낌이 있다. 아플 것이다. 느낌이 있다면 왜 가만히 있을 수 있겠는가? 풀독은 풀이 자신의 인위적으로 생활하려면 존재에 대한 반발한 것이다. 반발한 것이다. 반발. 자연의 반발. 얘들아, 이게 성난풀립이지? 수필이지? 자, 자연의 반발 중에 가장 무서운 반발이 뭐야? 자, 겨우 풀잎에서 풀독하니까, 아니, 풀독이 무슨 반발이야겠지만 이걸 확대하면 가장 무서운 자연의 반발이 뭐니? 코로나. 이것도 자연의 바, 바이러스의 반발이야, 이것도. 또 무슨 반발이 있어? 아니, 뭐 사람 가가지고 나무 자르면 홍수, 반발. 다 이런 거야, 다 반발. 황사, 반발. 더 크게 가면 이상한 기후 변화, 반발. 그러니까 성난 풀잎으로 풀잎 하나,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 인위적으로 하다 보니까 자연이 반발하는데 그걸 무서워하는데 드디어 그게 이제 우리가 자연의 큰 반발을 입고 있는 게 코로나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확대시킬 수 있는 겁니다, 이 작품을. 자연스러운 것은 본디 인간의 뜻과 무관한 것이 아니었던가. 풀독은 큰 달판에 되어서 자연스럽게 가라앉았다. 어, 희망. 자연스럽게 하니까 몸이 낫네요. 됐지? 자, 밑에 보자, 밑에. 자, 인식 변화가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인식 변화. 풀독이 오르기 전에는 인간의 이기적인 인간 중심이 있었지만 풀독이 오른 걸 계기로 하여 나는 동등하다, 인위적이면 안 되겠구나, 이타주의적 생명 존중 사상으로 바뀌었습니다. 또 하나, 아까 내가 이랬지 얘들아, 이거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왜 이거 일상적 경험이고 여기에 주제 나온다고 했잖아. 주제. 수필은. 그래서 너희들 수능형 들어가면 어? 어떤 작품이 수필이다. 그러면 자, 어떤 작품이 수필이다 하면 제일 먼저 뭐가 떠올라야 돼 이게? 수, 어, 그렇죠. 수필은 뭐다? 수필은 주제입니다. 수필은 주제입니다. 수필 받았다. 그냥 수필 일상, 근데 애들은 일상적 체험에 필 받아. 아니야. 어디 봐야 돼? 맨 마지막 봐야 돼. 그럼 어디야? 여기지요. 여기 있죠. 이게 주제입니다.
자, 수필은 뭐다? 주제. 자, 요가 뭐자 얘들아? 달포. 달포는 한 달이 좀 넘은 거야? 한 달이 좀 안 되는 거야? 아, 넘는 겁니다. 이거 어휘력. 달포. 한 달이 좀 넘는 기간인 거야. 근 달포. 한 달입니다. 음흠. 자, 이제 위로 올라오자. 위로 올라갈게요. 위로 올라와서 요 부분, 요 부분에 나왔던 표현법만 정리하자 얘들아. 이 부분에 나왔던 표현법. 음. 자, 일단은 의인법 나오고요. 의인법 나오고, 그 다음에 인용법 나오고, 그 다음에 대조법 등등. 전체, 그러니까 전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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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적으로 의인법, 인용법, 대조법 나온다. 뭐 이 정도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음, 여기 보자. 여기 볼게. 어떤 성질이 있음을 드러내는 접미사, 스럽접미사입니다. 스럽다 라는 거 기억해 주고, 자, 빼놓은 거 있나 한번 볼게요. 인식 변화 됐고요. 동등하다 됐고요. 이기주의 됐고요. 자연스럽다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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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여기까지가 성난 풀입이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